자, 일단 여기 들어가 보시죠. 들어와,
네. 음.
들어오면 여기 식당이 있고, 이거, 이거 뭔지 알아요? 요 액자?
왜?
요 액자는 요, 뭔 유명한 클라이언트, 뭔 유명한, 응, 아티스트가 그렸어.
아티스트? 와, 유명한 아티스트가 여기 이 집에서 살았어요?
이게 귀한 거야. 응. 그게 아니고, 어, 그렸, 그렸어, 그렸어.
아, 아, 그랬어.
응, 응.
그러구나.
일단 한번 올라가 보시지.
이따가 팔아야지.
팔면 안 돼, 이놈 새끼야.
<laughs>
팔면 안 돼. 팔, 이거는 팔 수가 없어요.
음, 이 아이템 안 나오, 아이템 안 나오.
자, 여긴 주방이랍니다.
음,
주방은 뭐 볼 거 없죠? 이건 혼자서 사는 데고, 이건 그릇이에요, 그릇.
안 나오지.
그릇.
아, 그래.
음. 삼 층에 올라가면, 뭐 침낭이 있죠, 침낭.
음.
뭐 상자도 이렇게 마음껏 놔두고 말이죠.
아, 여기 바람 잘 들어오겠네요.
네, 당연하죠.
그냥 네.
여기, 어, 여기 바람이 제대로 빨리 오세요.
근데 여기 이 집은 다이 얼마나 돼요? 저희,
아니, 둘러, 한번 둘러보고 하셔야죠. 여기 딴 집도 많은데.
아,
이거 왜 했어요?
음, 몇 개가 더 있어요? 음,
음, 잘 모르겠네요. 내가 여기 처음 와보세요. 다음은 여기 있어요, 여기. 다음은 여기 있어요. 여기 골목에 들어가야 됩니다, 골목. 여기요, 바로. 응. 여기 좀 널찍널찍하죠?
응,
빨리 오세요.
응,
널찍널찍하죠?
응, 여기요?
응. 두 번째 집은 여기입니다.
음, 상당히 넓네요.
여긴 식탁하고 여기, 네, 상당히 넓죠? 여기 가구에다가 여기다 뭐 설치해도 되구나, 사서.
응. 음. 여기 누구 살았어요?
아, 음, 살았죠?
누가요?
몰라요. 일단 빨리 오세요. 빨리 오시라고요.
와, 아무것도 없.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지. 아무도 없죠.
음, 진짜 깔끔해. 왠지 카페처럼 생겼네.
음, 카페는 아니에요.
오, 여기 창고도 있네. 와, 대박.
창고도 있어요. 빨리 오세요.
네.
여기 삼 층에, 여기에, 원래 일 층에 그, 이걸 놔야 되잖아요. 이런 것들. 근데 이거 일 층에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긴 침실. 여기에서 막 잘 수도 있겠죠?
음.
그리고 여기는 테라스 정도.
잠깐만요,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요?
아, 그, 여기 공사하는 분이 여기다 설치하고 갔어요.
아,
아, 요거는 그냥 여기 공부하는데.
어?
뭐.
이 피자국 있는데요?
빨리 와요. 그 설치하면 혼나요.
응.
아직도 산 것도 아닌데. 그럽시다. 자, 빨리 와요.
응. 집이 몇 개나 돼 있어요?
아, 모르겠다니까요.
아,
제가 여기 처음 와가지고.
아,
근데 여기 놀이터 보실래요? 놀이터. 아니, 저기요. 이거 하면 경찰서 잡혀가요. 빨리 와요. 여기는
어디 가지? 어디 가지?
아니.
아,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요. 이제 여기는 그네가 있어요.
우와, 대박.
예, 그네가 있고
우와, 대박.
여기 미끄럼틀.
이 팝 뭐 있을 것 같은, 있을 것 같은 생긴, 그, 그거 있네.
아, 저기요. 파지 말아요. 파면 안 돼요. 아, 파지 말라고!
아니, 여기 올라갈 수가 없잖아.
몰라요. 전혀 어디 있는지 몰라요. 내가 따, 딴 데로 빨리 갑시다. 근데 여기 주변에 피씨방도 있더라고요. 학교도 있고 말이에요. 응? 빨리 와요.
아, 저기 있는데.
여기 처음 와가지고, 오랜만에, 여기, 여기 처음 와가지고.
아, 저거 뭐지?
카페.
뭐 영혼이 담긴 굿즈를 저런, 그런 건가?
야, 여기 아니다.
아,
여기 아니야.
진짜 이쁘다.
이렇게 두 군데, 일단, 거기, 거기 가시죠. 부동산으로. 그래서 뭘로 하시겠습니까?
저요? 음, 아까 그 자동, 레버 자동이요.
아, 그 결과를 물어보셔야죠.
어, 일- 일단, 거기가 일- 세련됐어요.
네. 네?
세련됐어요.
아니, 결과를 물어봐야지. 얼마냐고.
얼마요, 근데?
둘 다는, 하나는 서른세 개?
서른세 개밖에 없는데, 가격이.
하나는 그 백만 원이고요.
응,
그 저기 그 뭐였더라? 그 첫 번째 집 있죠. 거기가 백만 원이에요.
응. Oh my god. <laughs>
거기가 두 번째가 갔던 데가 그 님이랑 가지고 있는 때 똑같아요. 여기 좀 싸요.
음,
근데 월급이 나쁘지 않아요.
음.
월급이 좀 싸요. 월급이 비싸, 비싸. 월급이 비싸요.
아, 그럼 그 집으로.
아, 두 번째 집으로. 네, 알겠습니다.
어,
어? 주신 거예요?
응.
잘못 주신 거죠?
응. 예, 막았어요.
어차피 드릴게요.
응. 아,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음, 이제 저희 어디로 가면 돼요?
아, 음, 이제 결과도 완료됐으니까 다음 달에 될 거예요.
응.
음, 라라라라라.
여기 가면 되나?
거기가 첫 번째 집이 두 번째 집이야? 아까도 우리 두 번째 집.
음, 이 씨유다. 씨,
아니, 두 번째 집도 집으라니까 어디 가고 있어. 놀이터 있는 데 있잖아. 야, 나, 뭐?
왜 전화했어?
아, 그게 너희 집 보고 싶어서 카페로 빨리 와.
어,
그게 알지? 그게 항상 먹던 카페.
음, 음.
그래, 빨리 와. 아쿠아리움 앞에야.
아, 아쿠아리움?
그래. 나 기다린다.
저거 말이야.
뚜뚜뚜뚜뚜뚜뚜.
아, 이거구나.
음, 어, 동생 언제 올라나? 아, 주말 시간 올까? 아, 아니요. 그건 너무 아, 냠냠냠냠냠냠냠냠.
아쿠아리움. 여기구나. 누나!
아, 왔어? 여기 앉아.
어, 왔어.
앉아, 앉아. 어, 너 집 구경하고 싶어서 이사 왔다며?
어.
나도 여기 주변에 이사 왔거든.
응.
그러면, 그럼 집 볼라, 너 집 보러 가자.
응.
너희 집에 하룻밤은 잘라고.
<laughs>
이거 뭐지? 어, 어, 주인장이 없어. 주인장 나거든.
응. 그럼 먹을게, 이거.
언니, 아니야, 사, 물어보고, 아니, 줘봐.
네. 응. 캐!
그렇게, 그렇게 뭐 주문해야지. 그렇게 확 뺏어가는 게 없어.
누나, 나 여기 좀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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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
응.
뭐 있어, 여기?
야, 가봐, 가봐, 가봐. 여기 뒤에 있잖아, 여기 뒤에. 여기 뒤에 여기 다 적혀 있구만.
나 초코칩 쿠키 줘봐. 초코칩 쿠키.
초코칩 쿠키, 초코칩 쿠키.
응.
기다려봐.
초코칩 쿠키 많은데 괜찮아?
응, 괜찮아.
하나 줘?
어, 아, 아니, 두, 아니, 세 개, 아니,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개. 뭐, 잠깐만. 보지 마세요. 그래, 여섯 개. 여섯 개. 초코칩 쿠키가. 야, 야, 사, 돈을 줘야지.
이거 되지? 이거.
응?
돌 동전.
그, 동전?
응.
음, 안 되지.
야, 이거
삼, 삼, 삼만 오천 원. 아니요, 오백 원.
삼만 오천 원?
삼만 오백 원.
삼만 오백 원?
아니, 삼천 원인가? 삼천 원? 삼천? 삼천 원?
천오백 원, 아니, 만 오천 원인데?
만 오천 원이야?
야, 이거 육십사 개 있는데? 여덟 동전?
아, 만 오천 원이네. 어, 동전?
응.
음, 자, 어, 그래. 아, 잠깐만.
어?
에, 수리공사 좀 해야겠어. 잠깐만. 야, 자, 그 동전 오천 원, 오백 원이니까 천 원 한 개.
랄랄랄랄랄랄.
또 그거 줘야지. 천 원 한 개 줘야지. 천 원이 다 해먹는 거 알아? 몰라. 오백 원이 다섯 개, 오백 원. 다섯 개니까 오백 원 다섯 개. 비비비비.
응, 여기.
어?
응? 이거 줄게.
다섯 개, 다섯 개. 응.
그리고 천 원 줄게.
응, 그래. 오케이, 됐어.
어, 맛있겠다. 아, 맛있다, 누나.
그래?
일단 가자.
나 여기 정리 좀 해야 돼.
어, 고기 먹어야지.
그릇, 그릇.
아, 다 먹었다. 맛있다.
여기 별로 만만치가 않네. 오늘 여기서 문 닫아야겠다. 가자.
응.
오늘 쉬는 날이니까 뭐.
응.
다음에 또 와야겠다. 너 다음에 또 와.
일로 와.
거기 맞아? 그 부동산 가는 길 아니야?
응, 빨리 빨리.
그 왼쪽으로 꺾었어야지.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쪽으로 꺾었어야지. 헛둘, 헛둘.
여기, 여기. 여기야.
어, 나는 저긴데 저기?
어디?
우리 첫, 그, 방어막 있잖아.
아, 거기야?
응, 응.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음. 난 여기 이사 왔어. 이사 없길래. 너 여기 이사 왔구나. 가깝네. 빨리 와. 나 하루만 잘게.
응.
그렇지. 다시 거기 카페로 가야 돼. 그럼 너 자, 아니다. 그냥 내 방에서 잘래.
응.
너 침대 하나밖에 없어. 빨리 와. 잘 자. 나 간다.
어, 빨리.
아유, 문단속을 해. 뭐야, 이거 어디였어?
뭐?
아니, 이거.
그,
너가 부셨잖아. 그럼 내가 못 들어가잖니. 빨리 설치해. 아니, 여기 설치한 거 어딨어?
이거 부수고? 응. 됐어. 됐어.
응, 안녕.
응.
가, 가.
이거 경비사.
문단속하게. 어, 어, 좀, 여기 제일 비쌌어. 아, 아우, 졸려.